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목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삼백육십오 일 챌린지 오늘은 이백십구 일 차입니다. 아, 오늘 밤 늦게까지 일정이 있어서 저는 지금 출근하기 전에 잠깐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지금, 어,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 제가 그 어제 자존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 오늘도 여러분이 어제의 나보다 오늘 어떤 감정 관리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일의 도전이라든지 아니면 미뤘던 계획을 어, 실천한다든지 어떤 면으로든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좀 성장하는 그런, 그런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오늘, 어, 어제의 저보다 성장하는 그런 오늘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아, 그럼, 어, 오늘 셀프 칭찬도 생략하고 바로 스쿼트 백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여러분 수고하셨어요.